우리 나피디도 열일하고 있다.
급하게 이제 마스크를 쓰는 우리 사장님.
아니 그렇게 자기 젊었을 때 여자분들이 자기 뭐 줄을 서가지고 뭐 초콜릿을 주네, 뭐 하네 그렇게 자신 있으시고 어, 뭐지 뭐지?
아유, 아이고, 뭐, 아이고. 사장님, 지금 종쳤습니다.
아 저기 <laughs>
딴 생각하고 계셨어요.
타이머를 갖다가 냉장고에 붙여놓는 이 잔머리.
이야.
얼굴 찍지 마요. 모자이크 처리할 거니까.
왜요? 뭐 누구 맘대로.
신메뉴 모음. 이거는 새우치킨, 청양마요, 타코야키.
음.
어, 우리 저희 촬영 대표님이신데 한번 만나 뵈러 갈게요.
알겠습니다.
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스튜디오 소개 한 번만.
아, 저는 그 이르 스튜디오고요. 아, 음식 사진 전문, 그다음에 음식만 제가 한 십칠 년 정도 촬영했어요.
어.
네.
우와.
그래서 음식 사진 쪽은 아, 뭐 숨어있는 고수, 숨고입니다.
음.
네.
박수. <laughs>
대표님, 여기서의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간장 느낌이죠, 간장. 간장 느낌.
아, 간장을 좀 잘 나오게끔
네, 네.
음.
맛있어 보이게.
그쵸, 그쵸, 그쵸.
사장님 원래 이게 음식 사진만 찍었던 건 아닐 거 아닙니까?
나는 옛날 웨딩도 했죠. 제품도 하고, 제품도 하고.
웨딩도 하셨어요?
이제 웨딩 안 하세요?
재미없어요. 결혼할 사람이 없어요.
왜요? 그럼 나중에 저 결혼할 때 웨딩.
오!
진짜? 전화해 주실 거예요?
응, 응.
진짜로?
사백오십만 원. <laughs> 야, 할라피노 저거 쓰려고 이 통조림을 갖고 왔단 말이에요?
그 용량 나와 있는데 그걸 찍어야 돼. 삼 점 몇 킬로일 텐데. 할라피뇨 사라 그랬더니.
사진 한 장을 찍기 위해 삼 킬로그램짜리 할라피뇨를 사온 우리 사장님. 제가 사진을 딱 보니까 한 열두 개 들어갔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삼 킬로그램에서 열두 개 빠졌으니까는 이제 한 이백구십칠 그램 정도 남았다.
네.
이걸 이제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고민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.
이래서 제가 조금만 방심을 하면 어떡하면 좋아? 치킨 튀김이라고 <laughs> 기억력까지 같이 다 튀겼어요? 자꾸 그딴 식으로 할 거야? 그딴 식으로? 그딴 식으로? <laughs> 비켜, 비켜,
데자뷰인가 이것은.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.
비켜, 비켜. <laughs> 장난입니다.
아, 우리 지쳐있는 사장님.
인터뷰 제가 한번 할게요.
네.
아유, 안녕하세요. 저희 가맹관리팀 팀장. 오늘 그 저녁을 대표님이 이제 맛있는 걸 사주라고, 예, 네, 하셨는데.
짜장면. <laughs> 짜장면이요?
그릇 뭐 이쁜 거 있나 좀 골라주세요.
어, 네. 그릇을 한번 보러 가야 되겠어요.
만족하십니까?
네, 만족합니다.
이제 드디어 다 끝난 건가요?
네, 다 끝났습니다. 진짜 오늘 엄청 긴 시간이었어요.
아,
저희가 여기에 열한 시까지 와가지고 지금 여덟 시. 대표님 오늘 너무 수고하셨어요.
네.
네. 아, 여기 저희가 이제 또 세 번째 스튜디오로 왔죠.
음,
여기 대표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 또 오태식은 의리 아닙니까?
음. 의리죠, 의리.
의리죠. 그래서 계속 이렇게 연락드리고 네 번째 또 올 거고요.
네. 네.
네.
안 듣는 척 하시지만 다 듣고 계신 우리 대표님.
다 듣고 있습니다.
네.
또 와주세요.
네.
맞아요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너무
고맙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 네. 에?